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종로의 김두한이야.
는 아니고요. 예, 로블록스 레이 와이티입니다. 오늘은 저희 채널인 로블록스 레이 와이티 채널 구독자 백 명 기념으로 큐 앤 에이, 즉 질문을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인물부터 보겠습니다. 리나님께서 질문을 하셨는데요. 첫 번째, 채널 이름이 왜 로블록스 레이 와이티인 것인가? 원래는 로블 토마스와 친구들 와이티를 하려고 했으나 솔직히 저희 채널에서는 토마스 에피소드를 로블록스로 리메이크하는 영상만 올리는 것이 아니라 철도 영상도 올리기 때문에 채널명을 바꿀까 생각을 했는데 그 결과는 로블록스를 하는 철도 팬을 뜻하는 로블록스 레이 와이티로 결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토마스 좋아하시나봐요. 제가 어린 시절 주로 많이 본 것이 영국 애니메이션인데 뚝딱뚝딱 밥아저씨, 출동 소방관 쌤, 그리고 토마스와 친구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어린 시절에도 철도 팬이었기 때문에 토마스와 친구들을 가장 좋아했습니다. 세 번째, 목공으로 애국가 불러주시나요? 딱 일 절만 불러드리겠습니다.
당장 출동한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네 번째, 목공, 얼공 언제 하실 건지. 목공은 지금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저는 얼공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나중에 야인 컨셉으로 버추얼 유튜버를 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Give me live! 라이브는 할 수 있을 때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자 천 명 공약 있으신지, 로벅스 이벤트 하시나요? 이 질문은 공동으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제가 모바일에 만이나 넘는 로벅스가 있는데 만약 하게 된다면은 그 이벤트는 구독자 천 명 되면은 얼마인지 몰라도 세 명을 추첨해서 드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음 두 번째 인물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스님께서 질문하셨는데요. 첫 번째, 가장 많이 하는 게임? 저는 로블록스에서 주로 알피 게임을 자주 합니다. 두 번째, 기차를 왜 좋아하고 애정이 어느 정도인지. 좋아하던 계기가 오래돼서 자세히는 잘 모르겠지만은 제가 철도를 명탐정 코난, 괴도키드, 야인시대, 이누야샤, 루팡 삼세를 뛰어넘을 정도로 좋아한다는 애정은 잘 압니다. 한마디로 철도는 다른 것보다 넘사벽이다 이 말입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목공과 얼공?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목공은 지금도 하고 있고요. 얼공은 할 생각은 없고 버추얼 유튜버를 할 생각입니다. 자, 그럼 다음 세 번째 인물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레이님께서 질문하셨는데요. 첫 번째, 군산선 개발 계속 하실 건가요? 두 번째, 개통식 참여하실 건가요? 세 번째, 조은식 참여하실 건가요? 네 번째, 인산선 개발에 참여하실 건가요? 다섯 번째, 인산선 개통식에 참여하실 건가요? 답변은 다 yes. 답변이 너무 간단하네요. 자, 그럼 시간이 없으니 마지막 인물 두 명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크로드님과 와센주님이 질문하셨는데요. 답변을 다크로드님 다음 와센주님 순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다크로드님이 남긴 첫 번째 질문. 한모 무개념 창규 영상 찍을 생각 없나요? 솔직히 예전 채널에서 한번 그렇게 시도해보려고 했는데 결국은 실패를 하였습니다. 다음 와센주님이 남긴 첫 번째 질문. 정확히 어느 타임라인에 사시나요? 저희 컨셉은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칠십 년까지입니다. 다음 다크로드님이 남긴 두 번째 질문. 유튜브 시작하신 계기가 뭡니까? 저는 솔직히 김두한처럼 아는 것도 할 수 있는 것도 많이 없어 무식해서 진로 선택하는 과정에서 너무 많이 흔들렸는데, 그런데 어느 날 유튜버는 가능할까 해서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할 수 있을 만해서 계속 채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왓센주님이 남긴, 아, 그냥 생략을 하겠습니다. 얼굴이 네모이신가요?
개소리 집어쳐!
아닙니다. 샌즈 아시나요? 샌즈라는 캐릭터는 알지만은 언더테일에 대한 건 잘 모릅니다. 기차보다 빨리 달릴 수 있나요? 어, 과연 그럴 수가 있을까요? 당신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처형 점수와 폭력 지수는 얼마인가요? 인터넷 생활로 따지면은 처형은 많이 하고 폭력은 그래도 적당히 하는 편입니다. 다음 콘텐츠 오물풍선 먹방 가능한가요? 저희 채널은 먹방 채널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흑멧돼지 똥을 어떻게 먹습니까? 절대로 안 먹어요. 자, 둘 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오펜무? 똥을 몇 킬로 싸나요? 공개 가능한가요? 안되겠다. 그 빡빡이한테 전화해야지.
여보세요? 근데 왜 전화했어?
잘 알아두세요. 여기 변태 두 명 있어요. 그러니까 잡아가 주세요.
뭐가 어째? 알았어. 나도 출동한다! 이런 죽일 놈들. 나 경무부장이야. 당장 기소해. 재판정에 세우란 말이야. 당장 말이야. 당장. 하지만 부장각하. 야 임마, 웬 말이 그렇게 많아? 너 정말 못 보고 싶어. 당장 기소해. 구속 상태로 기소해. 구속 상태로 기소하란 말이야. 야 임마, 난 조명옥이야.
뭐하고 있어? 불 질러. 다 태워버려!
네, 각하. 각하께서 불을 지르라고 하신다. 어서 불 붙여!
말도 안 된다고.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